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팔일 오후 한 시 오십 분이고요. 현재 시장 추세 방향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지금 네 시간 봉 보고 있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 다 대응 잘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부디 대응 잘 하셨기를 바라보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강력한 이 지지 라인을 이제 시작점이 나왔던 엠에이씨디를 돌파했다가 다시 깨버리는 음봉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부정적인 느낌이 나와 주었다. 아, 그래서 추가 하락이 나와 주었고요. 일봉상 자, 이렇게 깨는 칠일선을 깨는 음봉 캔들 마감으로 인한 다시 하락분이 나오고 있다. 아, 그래서 지금 굉장히 부정적인 시장이 나왔다. 그래서 어, 매수보다는요, 선물 거래하신 분들은 공매도로 어, 대응해 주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아, 매수가 물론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 최대치까지 끌어올리기는 무리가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 근데 항상 저의 생각이 백 퍼센트가 될 수가 없다는 거 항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갑자기 나오는 급등에 있어서는 항상 손절을 준비하셔야 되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손절 라인을 항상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다시 보게 되면 자, 일봉상 흐름이 좋지 않은 이제 꺾이는 느낌이 나와 주었고요. 만약에 올라와도 이 안에서 흐르다가 추락할 가능성도 있는 겁니다, 현재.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단, 단기 단타나 단타 위주로 하시거나 어, 그게 나을 것 같다. 시간봉 단타라고 봐도 되고요. 아니면 분봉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분봉보다는 어, 음, 하루 안에, 일 일 안에 끝내는 단타 매매를 하시는 게 좋겠다. 자, 그래서 내, 일봉상 흐름도 이제 하락 추세로 가는 모양이 나와 주었고, 네 시간봉에서도 이 상승을 이어나가지 못하는 캔들 마감이 나왔죠. 이렇게 음봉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더 예상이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반등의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그죠? 그, 이제 그렇다고 바로 반등해서 쭉 올라간다는 생각도 갖고 계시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시장가 매수 매도를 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강력한 저항이 이제 있는 곳을 체크해 봐야 되겠죠. 자, 보시게 되면 자, 지금 현재 한 시간에 강력한 저항이 칠일선인데요. 자, 여기도 잘 보시게 되면 자, 엠에이씨디가 아직 진정이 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게 진정이 되려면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더 만들어지는 이 시간대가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한 다섯, 여섯 시간 정도 더 걸리겠죠. 자, 이렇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뚫고 가기가 쉽지 않아 보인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자리가 십오 분봉에 자, 볼린저 상단과 거의 맞물린다. 현재 올라오더라도 이 저항을 맞고 빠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바로 빠지는 않을 수도 있겠죠. 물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저항을 맞았다면은 그 다음에 한 시간의 저항을 뚫었다고 가정해 볼 때는 이제 칠 일선이 내려오고 시가를 잡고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지지 테스트를 받고 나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되든 아니면은 최종적으로 올라와도요, 이 네 시간에 이 저항 때문에, 이 저항 때문에 다시 한번 걸릴 확률이 있겠다. 그래서 지금 정리해 보자면 어, 일단은 저항이 되는 부분에는 공매도가 유리할 것 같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한 시간의 저항과 거의 맞물리는 이 자리, 이 자리와 그리고 이제 또 갑자기 추락을 하게 되면 여기서 새로운 이제 또 이 패턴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에 따른 제가 급락이 나오게 될 경우에나 또 양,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될 경우에 오 분과 십오 분, 그 다음에 삼십 분, 한 시간 이렇게 정리해 가면서 어, 이제 저항과 아니면 따로, 어, 따로 이제 올라온다면 지지 부분을 체크해서, 어, 단타 매매를 해, 해 주시는 게 좋겠다. 항상 말씀드리는 이 패턴. 그러니까 갑자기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진짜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양봉이 나온다고 쳐도요. 만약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이거는 완전히 이거 상승 전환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미리 꼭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혹시나 모르는 장대 양봉이 나왔다. 그러면 다시 추세가 전환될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럴 때는 패턴을 다시 오 분, 십오 분, 짧게 오 분을 먼저 잡고요. 십오 분도 잡고 삼십 분까지 잡아보면서, 어, 대응해 주면서 추세를 따라가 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려면은, 어, 어떤 영향력이 굉장히 큰 사람이 어떤 발언을 하던가 어떤 굉장한 호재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항상 이렇게 차트대로 잘 가다가도 갑자기 급등이 나올 때, 이때 왜 일론 머스크 트위터 그 말 한마디로 이런 봉이 나올 수도 있겠죠. 아니면 뭐 도, 또 다른 어떤 호재, 그죠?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겠고. 그래서 항상 그런 뉴스나 이슈에 대해서는 이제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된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요, 이제 뉴스나 그런 영향력 있는 그런 인물들이 하는 이제 발언 빼고는 추세대로라면은 다시 하락이 가는 게 맞는 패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올 수 있는 네 시간 봉의 마감을 이제 체크해 가면서 이게 내려오겠죠. 이제 네 시간 종가가 끝날 때마다 내려올 겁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올, 내려올 수 있는 저항, 강력한 저항을 만난다고 하면 어, 다시 한번 급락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다. 이번에 나오면은 이 일단 최소 이 볼린저 하단 부분까지는 한번 터치할 가능성이 있겠다. 일단 여기는 보고 있고요. 어, 더 안 좋을 경우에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주봉상 이전 저점을 깨는 이 강력한 볼린저 하단 쪽, 이쪽을 깨는 이 하단 쪽까지 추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항상 요거, 요거를 지금은 좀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지금 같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인지하고 계셔야 되지만, 이전에 이런 양봉 캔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어, 너무 단기간에 생각하기에는 너무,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배제했었는데 지금은 조금 위험하다, 위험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주봉상 보게 되면 엠에이씨디도 아직 정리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음, 아직 지지를 여기서 받을지도 잘 모르겠어요, 사실. 왜냐하면 내려와도 이 강력한 투매로 인해서 청산의 청산으로 급락이 더 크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지받는 걸 한번, 어, 소액으로 받아보고 그 다음에 천천히 지지가 된다는 느낌이 들 때 천천히 이렇게 타점을 잡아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자, 십오 분의 저항을 보시고 십오 분봉의 저항을 보셔가지고, 예, 강력한 저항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와 한 시간에 강력한 저항이 맞물리는 여기 자리에는 한 번 더 맞고 빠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뚫은다고 하면 항상 말씀드렸던 손절이 나가더라도요, 손절이 나가고 만약에 여기서 물량을 많이 받았다면 손절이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어, 물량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물량을 잡았다고 하면 여기까지 기다려보고 이 타점까지 같이 두 타점을 이용을 해서 다시 한번 공매도를, 어, 그렇게 포지션을 진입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어, 뭐 요 정도 보고 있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고요. 어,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 저 조회수나 이렇게 좋아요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좋아요를 아, 많이 안 눌러준다면 뭐 그렇게 크게 제가 뭐 많이 이렇게 영상을 남겨봐야 큰 도움이 안 된다고 판단을 하고, 제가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영상을 좀 줄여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크게 영상을 많이 남긴다고 해서 큰 도움이 안 되는 것일 수도 있고 오히려 더 혼란을 가중시키는 게 아닐까 이렇게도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 만약에 저 역시도 어, 만약에 좋아요가 많이 없다, 뭐 구독자도 많이 늘지 않는다면 그거에 맞춰서 그냥 천천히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